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아, 걱정 안 해도 선생님 걱정되지.
선생님 노래 잘하시니까.
안 돼. 아, 근데 그거는 잘하는 거 갖고 안 된다니까. 우선 에너지도 떨어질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엄청나게 준비들을 많이 할 것 같아서 그래도 선배로서 약한 모습 보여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부담돼요, 솔직히.
진짜 어떤 무대 보여주실지 너무 기대.
그러지 마요. <laughs> 기대하지 마요. <laughs> 부담 많이 돼요. 야, 살아남아야겠죠.
구윤이는 아니 해도 뭐 누나가 그래도 낫겠죠.
아, 뭐 금잔디 씨 정도는 이기지 않을까. 일종의 풀이잖아요, 풀. 밟아버려야지 뭐 이런 생각.
따지고 보면 구윤 형님이 제일 만만한 것 같아. <laughs> 이번 계기로 그 은인을 밟고 올라서야지.
서진아, 형이 너의 장구를 터트려주겠다.
또 사면 돼요. <laughs>
아까 조항조 선배님이 중간에 나가고 싶어 하신 마음이 지금 제가 그래요. <laughs> 그래도 주어진 무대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제 10년이라는 시간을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중적으로 굉장히 많이 모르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고 정말 너무나 힘들어요. 솔직히 제가 해보니까 힘들고 정말 저의 모든 감정을 힘을 다 끌어모아서 이번 무대에 다 사용을 할 거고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정통가요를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는 무대를 정말.